안녕하세요, 린쌤입니다. 오늘은 삼각함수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죠. 삼각함수의 활용에서 몇 가지 공식이 나옵니다. 여기 나오는 공식들은 다 중요해요. 그래서 모조리 외워두시고 활용법을 완전히 숙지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자, 그 첫 번째 이제 사인 법칙이에요. 자, 사인 법칙 같은 경우에는 삼각형에서 자, 삼각형 A, B, C가 있다 그러면 각은 대문자로, 그리고 그 각과 마주보고 있는 각 A와 마주보고 있는 소문자 A, B, C 이렇게 변을 소문자로 나타내게 되는데요. 이렇게 됐을 때 sin A분의 A는 sin B분의 B는 sin C분의 C 대문자입니다. 요게 2R이다 이렇게 되는 공식입니다. 여기서 R은 외접원의 반지름이에요. 뭐 이거의 증명은 여러 가지 문제집이라든지 개념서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뭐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. 매우 중요해요. 언제 어디서 쓰일지 모르고 저거 안 쓰면 안 풀리거나 풀이 과정이 10줄 가까이 늘어나는 매직을 보여주는 문제들이 나중에 등장하니까 아주 그냥 각인을 해둡시다. 유형편에서 가급적 관련 유형 문제들을 꽤 많이 풀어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그리고 코사인 법칙. 예전에는 제1 코사인 법칙, 제2 코사인 법칙 해가지고 두 개를 다 외워서 서로 쓰는 거를 좀 하곤 했는데, 지금은 제2 코사인 법칙이라고 불리던 코사인 법칙 하나를 그냥 코사인 법칙으로 해서 이거 하나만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. 자, 얘 같은 경우에는 a제곱 equal b제곱 플러스 c제곱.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거죠? 피타고라스죠? 여기다가 마이너스 2bc 코사인 a 이렇게 하면, 자, ABC, BCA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런 식이 되면 항상 성립한다. 모든 삼각형에서 다 써먹을 수 있다. 이런 거죠. 물론 순서가 바뀌어도 상관없어요. 예를 들어서 뭐 b제곱은 a제곱 플러스 c제곱이다. 그러면 BAC죠. 그럼 2AC 코사인 B 이렇게 해서 맨 앞에 있는 애랑 얘랑 그리고 얘네 둘끼리 이렇게 같게 놔주면 항상 성립을 하게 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피타고라스 정리 얘기할 때 정리와 법칙에 대해서 간단히 얘기를 했었는데, 정리라는 건 특수한 상황에서만, 법칙이라는 건 좀 더 범용성이 뛰어난, 그래서 코사인 법칙 같은 경우에, 사인 법칙 같은 경우에 모든 삼각형에서 사용할 수 있고요. 피타고라스 정리는 직각 삼각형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. 피타고라스 정리의 업그레이드판이죠.
자, 삼각형에서 문제가 막힌다. 그러면 요거 등판 하시면 압살로 끝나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사인 법칙보다도 활용도가 한 수 위라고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것도 함께 각인을 해 두셔야겠죠. 자, 뭐 범용성이 좀 미쳐있는 공식이라서 역시나 유형편에서 다양한 문제들 보면서 함께 보도록 하고요. 자, 그리고 삼각형의 넓이. 자, 삼각형의 넓이 같은 경우에는 삼각형의 넓이 S를 2분의 1 AB sin C다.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내게 돼요. 요거는 ABC, B, 뭐 BCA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내시면 되고요. 대충 삼각형을 그려서 얘기를 해보면 AB 곱하기 sin C, 그럼 B sin C를 해보면 B sin C 여기다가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B sin C라는 것은 B 곱하기 이거분의 이거를 곱한 거니까 높이 H, 요것과 같아지죠. 그래서 2분의 1 AH인데 요 H라는 거는 B sin C와 같으므로 2분의 1 AB sin C 이런 식이 되는 거죠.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어요. 그리고 요 sin C 같은 경우에는 얘랑 둘이 자리를 바꾸면 2R분의 C가 되니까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고쳐 쓰게 돼요? S는 뭐 4R분의 A, B, C 이런 식으로 사인 법칙이랑 연계해서 사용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해하시고 뭐 그때그때 유도해 쓰셔도 무방해요. 외워두시면 더 좋고요. 그리고 헤론의 공식이란 게 있는데, 헤론의 공식 같은 경우에는 뭐 여기에 A, B, C 이렇게 세 변에 주어졌을 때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반으로 나눈 걸 S라고 하고, 삼각형의 넓이 S는 루트 S 곱하기 S 마이너스 A, S 마이너스 B, S 마이너스 C다. 뭐 이런 공식이 있어요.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쓰잘데기가 좀 없습니다. 내신 때 잠깐 기억했다 잊어버리는 걸 추천드리고요. 사실 굳이 이거 아니어도 풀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참고를 해주시면 되는 정도? 자, 뭐 중요한 단원입니다. 별다른 내용 없이 요 공식들, 사인 법칙, 코사인 법칙, 그리고 삼각형의 넓이, 요 세 개가 거의 전부라고 보시면 돼요. 헤론의 공식은 그냥 곁다리. 여튼 그렇지만 중요한 단원이고 활용도가 높고 문제 풀 때 시시때때로 등장을 해주셔요. 몰라도 풀리는 문제가 많기는 한데 알면 풀이 과정을 10줄씩 줄여주는 뛰어난 조력자들입니다. 마스터를 해둡시다. 이건 수능 때 시간이 부족하냐 마냐를 결정해 줄 수 있는 공식에 들어가기도 하니까 꼭 확실하게 알아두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럼 유형편에서 만나도록 하죠. 안녕.